국민연금 다시 점검, 노후 생활비 걱정. 이 말을 입 밖으로 꺼내는 게 조금 부끄러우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요즘 통장에 찍히는 연금 금액은 그대로인데 물가는 자꾸 오르는 것만 같은 느낌 더 자주 드시죠. 마트에서 장을 보다가도 병원에서 수납을 하다가도 문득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 정도 연금이면 괜찮은 건지 아니면 내가 너무 쓰고 있는 건지. 젊을 때는 달랐습니다. 월급이 들어오면 카드값부터 갚고 아이들 학원비 내고 부모님 용돈 드리고 전세 올려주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았죠. 그땐 돈이 모자라서 불안했다기보다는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정신이 없었습니다. 노후연금 같은 건 사실 먼 나라 이야기였죠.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국민연금 받으시는 분들, 기초연금 받으시는 분들, 퇴직연금이나 소액 근로소득으로 한 달을 이어가시는 분들 각자의 방식으로 버티고 계시지만 왜인지 더 불안한 마음이 드는 건 비슷하실 겁니다. 남들은 연금만으로도 넉넉하다는데 나만 아슬아슬한 건 아닌지 그런 생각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오늘은 국민연금, 기초연금 이야기를 부끄러움 없이 자책 없이 꺼내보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적어도 나만 그런 건 아니구나 하는 안도감과 내 연금과 노후 생활비를 다시 점검해 볼 작은 힌트 하나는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숫자로 누구를 평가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내 삶을 조금 더 이해해보는 시간입니다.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우리 집 한 달 연금 수입이랑 생활비, 마음속으로만 한번 떠올려 보시겠어요? 괜찮습니다. 말로 꺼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보시다가 우리 집이랑 비슷하다 싶은 이야기가 나오면 나중에 댓글에 살짝 남겨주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30대, 40대 시절을 잠깐 떠올려 보겠습니다. 월급날이 오면 기뻤죠. 하지만 그 기쁨은 이틀을 못 갔습니다. 카드값 나가고 대출 이자 빠지고 아이들 학원비 내고 나면 통장은 또 텅 비었으니까요. 전세 올려줄 때는 밤잠을 설치기도 했습니다. 어디서 어떻게 구해야 하나, 부모님께 손 벌려야 하나 그런 고민들. 그때는 노후연금 이야기를 들어도 실감이 안 났습니다. 이번 달 카드값이 더 급했고 아이들 뒷바라지가 더 중요했으니까요. 돈이 모자라서 불안했다기보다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정신이 없었던 시절이었습니다.
내 노후보다는 당장 오늘 저녁 식탁이 더 절실했던 거죠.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매달 국민연금이 들어옵니다. 기초연금을 받으시는 분도 계시고 퇴직연금이나 소액이자 수입이 있으신 분도 계십니다. 분명 수입은 있는데 왜인지 눈은 자꾸 빠져나가는 돈에만 갑니다. 마트 영수증을 다시 펼쳐보고 병원비 영수증을 다시 들여다보게 됩니다. 관리비, 보험료, 약값, 교통비, 손주 용돈 하나하나는 작은 돈 같은데 모이면 묵직합니다. 그리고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젊을 때는 돈을 이렇게 세세하게 따지지 않았는데 지금은 왜 이렇게 한 푼, 두 푼이 아까운 걸까? 이건 돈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마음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앞으로 벌 돈이 있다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연금이 끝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조심스러워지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젊을 때 돈을 쓰던 감각과 지금의 연금 감각이 얼마나 달라졌는지 돌아봤습니다. 이제는 새 집의 이야기를 잠깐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각자의 방식으로 연금을 받으며 각자의 방식으로 걱정하고 계신 분들의 하루입니다. 먼저 김영자님과 박철수님 이야기입니다. 60대 중반 부부이고 자가 아파트에 살고 계십니다. 국민연금과 퇴직연금이 있고 예금 이자도 조금 들어옵니다. 겉으로 보면 괜찮은 조건입니다. 한 달에 들어오는 돈은 대략 250만 원에서 300만 원 정도입니다. 관리비와 공과금으로 약 20만 원이 나갑니다. 식비로 50만 원 정도 쓰시고 병원비와 약값으로 30만 원 정도 나갑니다. 보험료와 차량 유지비로 40만 원, 자녀와 손주 용돈, 경조사비로 50만 원에서 70만 원 정도가 나갑니다. 취미나 여가비로 20만 원 정도 쓰십니다. 매달 계산을 맞추시지만 두 분은 가끔 서로에게 묻습니다. 이 정도면 잘 쓰고 있는 걸까요? 많이 쓰는 걸까요? 적게 쓰는 걸까요? 우리 또래는 다들 얼마나 쓸까요? 손주 용돈을 줄여야 할까요? 경조사비를 더 아껴야 할까요? 두 분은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연금을 아끼는 것과 노후를 너무 쪼그려 사는 것 사이에서는 어디쯤일까요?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50대 후반 부부입니다. 은퇴는 했지만 전월세 보증금 대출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해서 두 분 다 시간제 일을 하고 계십니다.
한 달 수입은 국민연금과 근로소득을 합쳐 200만 원 정도입니다. 하지만 전월세 이자만 매달 40만 원이 나갑니다. 식비, 관리비, 교통비, 통신비, 보험료를 합치면 100만 원이 훌쩍 넘습니다. 외식은 거의 못합니다. 옷도 잘 안 삽니다. 취미는 이제 사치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자녀 결혼 자금 때문에 보증을 서야 할 일이 생겼습니다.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또 허리띠를 조입니다. 두 분은 밤에 누워서 중얼거립니다. 이 나이에 아직도 집 걱정을 하네. 국민연금이 들어오긴 하지만 여전히 불안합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일해야 할까요? 몸이 아프면 어떡하죠? 두 분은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연금을 얼마나 받느냐보다 이 불안을 누구와 나눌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한 건 아닐까요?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70대 초반 어르신입니다. 혼자 사십니다. 기초연금과 소액 국민연금으로 한 달에 대략 60만 원에서 70만 원 정도가 들어옵니다. 가끔 폐지를 주워서 팔면 10만 원 정도 더 생깁니다. 월세가 30만 원입니다. 식비로 20만 원 정도 쓰십니다. 반찬 가게를 자주 가십니다. 시장에서 할인하는 걸 사십니다. 병원에 갈까 말까 고민하십니다. 약을 더 탈까 말까 계산하십니다. 이번 달 기초연금은 여기까지 써야 하는데 나 혼자 먹으니까 많이 필요 없지. 스스로를 그렇게 달래십니다. 하지만 조금 외롭습니다. 밥을 먹다가도 텔레비전을 보다가도 문득 생각합니다. 연금이 적은 것보다 안부를 물어줄 사람이 적은 게 더 두려운 건 아닐까요? 세 집의 이야기를 들으셨습니다. 누구는 여유롭고 누구는 아니다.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각자의 방식으로 버티고 있고 각자의 방식으로 걱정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걱정 속에는 비교하는 마음이 섞여 있습니다. 다른 집은 국민연금 얼마 받는다더라. 어디 유튜브 보니까 기초연금만으로도 알뜰하게 잘 산다던데. 이런 말들을 들으면 마음이 위축됩니다. 나는 왜 이렇게 빠듯할까? 나는 왜 이렇게 불안할까? 스스로를 탓하게 됩니다. 젊어서 좀 더 모아둘 걸. 그때 투자를 잘했으면 지금 국민연금이 부족해도 덜 불안했을 텐데. 자녀에게 해줬던 것들이 지금은 통장의 빈칸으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잠깐 여기서 한번 숨을 고르고 우리 이야기를 조금만 더 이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그때 그렇게 살았던 건 그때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 결과였습니다. 자녀에게 흘려보낸 돈, 부모님께 보냈던 돈, 생활비로 사라진 돈 속에 결국 내 삶의 시간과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건 낭비가 아니었습니다. 사랑이었습니다. 연금은 남과 비교하는 숫자가 아닙니다. 지금의 나를 지키는 약속입니다. 남들이 얼마를 받든 남들이 얼마로 사는지와 상관없이 내 연금은 나를 위한 것입니다. 그걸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오늘 연금이 들어오는 날이라면 식사 후에 딱 한 시간만 조용히 앉아서 이번 달 고정 지출을 적어보셨으면 합니다. 거창하게 가계부를 쓰는 게 아니라 그냥 노트에 대충이라도 적어보는 겁니다. 필수로 나가는 돈, 선택해서 나가는 돈, 미뤄도 되는 돈. 이렇게 세 덩어리로만 나눠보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생활비와 연금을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을 조금 나눠보겠습니다. 숫자를 따지는 게 아니라 마음을 정리하는 이야기입니다. 먼저 줄이지 말아야 할 지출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건강입니다. 병원비, 약값, 재활비, 기본적인 운동비 여기서까지 아끼면 나를 너무 헐값에 대하는 것 같습니다. 건강을 잃으면 연금도 소용없습니다. 두 번째는 인간관계입니다. 꼭 만나야 하는 사람들과의 소소한 식사, 차 한 잔. 이건 사치가 아닙니다. 삶의 온기입니다. 혼자 밥을 먹는 것과 누군가와 밥을 먹는 건 전혀 다른 일입니다. 세 번째는 최소한의 취미와 여가입니다. 영화 한 편, 책 한 권, 산책 한 번. 이런 작은 즐거움이 자존감을 지켜줍니다. 국민연금이나 기초연금이 부족해도 이 세 가지 축만큼은 어떻게 지켜낼지를 함께 고민해 보셨으면 합니다. 이번 달에는 기초연금에서 단 한 번 나를 위해 쓰는 작은 선물을 정해보시면 어떨까요? 꽃 한 다발도 좋고 좋아하는 빵 한 조각도 좋습니다. 나를 위한 소비는 낭비가 아닙니다. 반대로 줄여볼 수 있는 지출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체면을 위한 소비입니다. 남들 눈 때문에 사는 옷, 과한 선물, 과한 경조사비. 이제는 조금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체면보다 내 마음이 더 중요한 나이입니다.
두 번째는 습관으로 새는 돈입니다. 잘 보지 않는 유료 서비스, 제대로 쓰지 않는 보험료, 관성적으로 내고 있는 각종 비용. 한번 점검해 보시면 의외로 줄일 게 많이 보입니다. 연금이 적어서가 아니라 내 마음이 따라가지 못하는 소비 패턴을 하나씩 내려놓는 겁니다. 그러면 같은 연금으로도 조금 더 편하게 살 수 있습니다. 필수 선택 미뤄도 되는 지출로 한 번만 나누어 보시고 가장 무거운 항목 하나만 줄여보는 연습을 해보셨으면 합니다. 거창한 절약이 아니라 작은 정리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내려놓아도 되는 죄책감입니다. 내가 왜 이 정도밖에 못 모았지 않은 자책. 자녀에게 더 많이 물려주지 못해서 미안하다는 끝없는 미안함. 이제는 남겨줄 돈보다 지켜야 할 나가 더 중요한 시기입니다. 연금을 다시 들여다보는 일은 나를 더 사랑하는 일입니다. 통장 숫자가 적다고 해서 내 존재가 작아지는 건 아닙니다. 국민연금 금액이 적다고 해서 내가 살아온 세월이 가벼워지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국민연금, 기초연금만으로도 괜찮다에 더 가깝다. 아직은 많이 불안하다에 더 가깝다. 마음속으로만 한번 골라보시겠어요? 어떤 쪽이든 괜찮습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내 마음을 솔직하게 들여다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국민연금, 기초연금 금액이나 자격 조건 같은 건 매년 조금씩 바뀝니다. 구체적인 최신 기준은 국민연금공단이나 주민센터, 공식 홈페이지에서 꼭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전화 한 통이면 됩니다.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이제 마무리로 가기 전에 아주 간단한 실천 하나를 제안해 보겠습니다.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펜과 노트만 있으면 됩니다. 지난 서너 달 지출을 대략 세 덩어리로만 나눠보세요. 필수 지출, 선택 지출, 미뤄도 되는 지출. 이렇게만 나누시면 됩니다. 정확한 금액을 맞추는 게 아니라 대충 느낌만 파악하는 겁니다. 그리고 국민연금, 기초연금, 기타 연금과 소득을 함께 놓고 매달 꼭 들어오는 돈의 바닥선과 매달 꼭 나가는 돈의 바닥선을 느슨하게라도 적어보세요. 얼마를 쓰고 계신지 정확한 숫자를 맞추는 게 아니라, 아, 나는 대략 이만큼은 꼭 들어오고 이만큼은 꼭 나가는구나를 한번 눈으로 확인해 보는 것만으로도 불안이 조금 덜해질 수 있습니다.
이 작업은 1시간 정도면 충분합니다. 거창하게 엑셀을 켜거나 앱을 깔 필요 없습니다. 그냥 노트 한 장에 끄적이는 걸로 충분합니다. 지금 내 연금을 솔직하게 점검하는 것만으로도 노후 자존감은 지켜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마음을 조금 덜 무겁게 했다면 좋아요 한 번으로 다음 이야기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정말 마무리입니다. 처음에 이런 말로 시작했습니다. 국민연금 다시 점검, 노후 생활비 걱정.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많은 분들이 비슷한 마음으로 고개를 끄덕이고 계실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 모두 비슷한 걱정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우리는 모두 처음 살아보는 노후를 건너고 있습니다. 실패도 있었고 후회도 있었고 약간의 낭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잘 건너왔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대단한 일입니다. 이번 달 가계부가 조금 마음에 안 들어도 괜찮습니다. 다음 달에 한 줄만, 한 칸만 나를 위해 더 따뜻해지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국민연금이 적든 기초연금이 적든 그건 내 가치를 말해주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살아온 세월과 사랑은 통장 잔고로 재는 게 아니니까요. 여러분의 국민연금, 기초연금 이야기도 가능하시다면 댓글로 살짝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익명으로 남기셔도 좋고 짧게 한 줄만 남기셔도 좋습니다. 서로의 이야기가 서로에게 위로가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 한구석에 작은 위로가 되었다면 이 채널에 다시 놀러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과 함께 조용하지만 따뜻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